안녕하세요. 타로 이선생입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나는 너를 좋아해. 근데 너도 나 좋아하니? 한번 그 사람의 속마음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현재 상황하고요, 그 사람의 속마음과 내가 어떻게 했을 때 그 사람의 마음을 더 얻을 수 있는지, 그로 인한 결과와 그 사람과의 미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왼쪽에 있는 것이 일 번, 가운데에 있는 것이 이 번, 오른쪽에 있는 것이 삼 번입니다. 마음의 결정을 하셨다면 일 번 카드부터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현재 우리의 상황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지금은요, 크게 진전이 없는 것 같아요. 우리 둘 사이가요, 그렇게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오히려요, 그냥 일반 친구들보다는요, 지금 우리 사이가 조금 더 애틋하고요, 조금 더 좋을 수는 있겠지만요, 이 사람의 표정은 정적이고요, 칼을 들고 있습니다. 깊은 사이가 아니기 때문에요, 조금만 서로 잘못돼도요, 금방 칼로 싹둑 우리의 관계를 끊어버릴 수 있을 정도의 그 정도의 사이라는 거죠. 생각보다 우리 사이는요, 굉장히 깊은 사이는 아닙니다. 왜 그런가 봤더니 그 사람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. 두 가지의 칼을 들고요, 눈은 가려져 있습니다. 이 두 가지의 고민이 나를 사귈까 아니면 다른 사람을 사귈까 고민일 수도 있고요. 저 사람과 사귀면 내가 행복할 수 있을까 아닐까 일 수도 있고요. 내가 일이 이렇게 바쁘고 또는 학업이 이렇게 바쁜데 저 사람과 연애를 하면 잘 사귈 수 있을까 아닐까를 고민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지만요. 보면은요, 뒤에 파도는요, 굉장히 잔잔하고요. 손은 묶여있지가 않습니다. 쉽게 말해서요, 별거 아닌 문제라는 거예요. 정말 자그마한 문제 때문에요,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. 그 사람도요, 얼른 마음을 결정해서요, 우리 사이가 더 애틋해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요. 정말 사소하고요, 별거 아닌 문제 때문에요, 계속 고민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나는요, 어떻게 해야 이 사람의 마음을 확실하게 얻을 수 있을까? 어떻게 해야 이 사람과 썸을 시작하고요, 연애를 시작할 수 있을지 봤더니 그 사람의 마음을 우선 풍요롭게 해줘야 돼요. 자, 이 카드는요, 왕카드인데요. 몸에 보면은요, 포도들이 주렁주렁 열린 옷을 입고 있고요. 펜타클을 꽉 붙잡고요, 승리를 뜻하고 있는 월계수 관을 쓰고 왕좌에 앉아 있습니다. 실상 내가요, 무언가 큰 행동을 하지 않아도요, 이 사람은 나한테 다가올 수 있습니다. 조금 더 빠르게 이 사람과 유대관계를 쌓고 싶다면은요, 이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물어보시는 것도 괜찮아요. 나는 네가 좋은데 네가 지금 고민하고 있는 것이 어떤 것인지 나한테 알려주겠니? 나도 너와 함께 우리 사이가 더 발전할 수 있는 고민을 같이 하면은 조금 더 빨리 실마리를 찾을 수 있지 않을까? 먼저 물어보셔도 괜찮아요. 무엇을 하지 않아도 이 사람은요, 저절로 나라는 사람을 선택할 겁니다. 그런데 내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간다? 어휴, 그러면은 베스트죠, 베스트. 자, 이렇게 내가 적극적으로 그 사람한테 다가가면은요, 마음적으로도요, 정신적으로 굉장히 풍요로워져 가지고요, 그 사람은요, 앞길에 막혀있는 다른 어떤 문제들을요, 서서히 헤쳐나갈 용기를 얻게 됩니다. 자, 보면은요, 어떤 장애물들이 이 사람을 가로막고 있어요. 이 사람은요, 계속 고민만 하던 상태에서요, 이제는 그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합니다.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요, 그 사람은요, 드디어 장애물들을 뛰어넘어서요, 장애물들 앞으로 나와가지고요, 주위를 경계하고 있습니다. 이제 막 헤쳐나왔기 때문에요, 주위를 경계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문제 해결되었습니다. 지금부터 스타트예요. 썸의 스타트. 아니면 썸을 타고 계셨던 분들은요, 이제서야 연애의 스타트가 시작될 수 있다는 걸 뜻합니다. 근데 이 모든 것들이 장기간에 이뤄지는 것이 아니라요, 단기간에 이뤄질 수 있습니다. 뭔가 막힘도 없고요, 굉장히 스무스하게 샥 고속도로처럼 진행될 수 있기 때문에요, 나와의 발전을 막고 있는 그 사람의 어떠한 자그마한 불안감이라든가 고민들을요, 내가 해결해 주면은요, 그 사람도 마찬가지로 나한테 다가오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할 것이고요, 분명 그 문제를 해결해가지고 나한테 다가올 것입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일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좋아서요, 부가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. 잊지 마시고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어서 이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우리 현재 상황을 조금 보도록 할게요. 지금 우리의 상황은요, 약간 좀 발목이 묶여있는 것 같아요. 한쪽이 아직 전 사람을 잊지 못해가지고요, 마음이 아픈 상황일 수도 있고요. 너무 장거리 썸이나 장거리 연애일 수도 있고요. 일이 정말 바쁘다거나요, 가정 환경이 좋지 않거나 건강이 좋지 않아서요, 뭔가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사람의 머리 뒤를 보면은요, 후광이 비추고 있고요, 죽은 나무가 아니라 생명력이 자라나고 있는 생명력이 있는 나무입니다. 지금은 우리가요, 뭐 직장에서 만나가지고 또는 학교에서 만나가지고요, 연애를 하거나 썸을 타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일 수 있겠지만 분명히 미래는 밝습니다. 그도 그럴 것이 그 사람은요, 지금요, 나한테 다가오고 싶어서 안 달랐어요. 자, 보면은요, 말도 성급하고요, 기사도 성급합니다. 빠르게 나한테 다가오고 싶어하는 마음이 굴뚝 같습니다. 근데 그러지 못할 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사람이 다가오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. 우선적으로는요, 나의 마음을 열어줄 필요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사람은 알아서 다가오겠지만요. 근데 그 사람 마음이 너무 성급해요. 이렇게 빨리 달리다가요, 돌부리 넘어지면요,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질 수가 있어요. 만약에 내가 발이 묶여져 있는 이유가요, 이 사람이 너무 부담스럽게 하는 것이 이유라고 하면은요, 이 사람한테 직접적으로 얘기를 해야 됩니다. 난 네가 그렇게 빠르게 나한테 다가오는 것이 조금 많이 부담스러워. 조금만 천천히 와줄래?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만 내 가슴에 칼이 꽂히는 일이 없을 수가 있어요. 지금은요, 내가 그 사람에 대해서요, 확신이 안 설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진짜로 그 사람한테 부담감을 많이 느끼고 있을 수 있고요. 또는 현재 내 상황이 뭔가 연애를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내가 해야 될 행동은요, 무언가를 하기보다는요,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가장 베스트입니다. 카드를 보면은요, 어떤 사람이 칼을 열 방이나 찔려가지고요, 지금 못 움직이고 있죠. 이 상황에서 칼을 빼려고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은요, 피가 철철철철 흘러가지고요, 오히려 쇼크사로 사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지금은요, 발목이 묶여있기 때문에요, 무언가를 하기보다는요, 일단 가만히 기다리면서 상황을 좀 둘러봐야 됩니다. 뒤도 한번 돌아보고요, 그 사람에 대해서요, 주변의 지인들한테 물어봐서 그 사람의 소문도 조금 들어봐야 되고요. 그 사람이 진짜 좋은 사람인가 아닌가를 조금 따져보실 필요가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. 근데 이런 과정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요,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. 내 마음만 아픈 게 아니에요. 그 사람 마음도 아파요. 심장에 칼이 세 개가 꽂혀가지고요, 너무너무 마음이 아픕니다. 마음이 좋지 않아요. 빨리 나도요, 이쁜 연애하고요, 벚꽃도 같이 보러 가고 손도 잡고 싶은데요, 그러지 못하니까요, 오히려 그 사람도 지치고 나도 지쳐서요, 그 사람도 떠나갈 수 있다라는 걸 뜻하고 있지만요, 지금은 오히려 성급하게 다가가면 갈수록요, 정말 안 좋습니다. 내가 외롭다고 아무나 만나면은요, 나 또한 불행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요, 지금은 마음이 아파도요, 마음 굳게 다잡고요, 진짜 좋은 사람을 거르고 거르고 거르는 과정이 필요합니다. 그런 과정이 지나고 나서 내가 아픈 뒤에 정말 먼 미래를 봤을 때는요, 열정과 추진력을 뜻하고 있는 지팡이 네 개를 세워가지고요, 승리를 뜻하고 있는 월계수관을 딱 세워놓고요, 평화랑 안전을 뜻하고 있는 여신 두 명이 월계관을 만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결혼을 해도요, 정말 행복한 사람, 같이만 있어도요, 정말 행복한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과정이 굉장히 다사다난하다라는 거예요. 지금 현재 상황도 그렇고요, 지금 내 마음에 드는 그 사람도 그렇고요, 지금 내 마음에 드는 사람과의 결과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. 하지만 외롭다고 아무나 만나는 것이 아닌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고요, 나도 그 사람을 행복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요, 상반기는 조금 어려울지 몰라도요, 하반기에는 정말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걸 뜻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너무 성급하게 다가가지 마시고요, 다시 한번 내 주위 사람들부터 챙기는 그런 마음이 필요하다라고 보이고 있는 이번 카드 리딩이었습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은요, 좋은 일은 더 크게 나한테 돌아오실 수 있도록 꼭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삼 번 카드 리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선 현재 상황을 좀 보도록 할게요. 지금 내가 마음에 드는 그 사람과 나의 상황은요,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지금은요, 서로 다가가다 보면은요, 오히려 서로 더 마음이 더 아파지고요, 힘들어질 수 있어요. 이미 이별을 한번 경험한 사람들일 수도 있고요. 내가 그 사람을 또는 그 사람이 나를 마음에 들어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요, 한쪽이 일방적으로 좋아가지고 계속 치근덕대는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.
지금은요, 굉장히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에요, 기다리는 것이 좋아요. 그 사람의 마음도요, 좋지 않아요. 보면은요, 이 사람이 나고요, 이 사람이 그 사람입니다. 뭐 반대 상황이라고 해도 상관이 없는 게요. 자, 싸우고 나서요, 실패, 후회, 분노감에 의해 가지고요, 고개를 푹 떨구고서는 걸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이 사람도요, 승리해서 굉장히 기쁜 표정이 아니라요, 굉장히 씁쓸해요. 이겨도 이긴 것 같지가 않다라는 거죠. 그 사람도 이별을 직감하고 있는 것 같고요. 썸이라고 하면은요, 썸이 끝날 것을 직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심지어는 그 사람은 오히려 귀찮아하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그 사람의 마음이에요. 뭐 그렇게 되기까지에는요, 이유가 충분히 있을 겁니다. 아무 이유 없이 그 사람의 싫지는 않을 거예요. 두 분만의 뭐 이유가 있겠지만요. 지금 이 타로 리딩을 보고 계신 분은 어쨌든 간에 행복해지기 위해서 이 타로 리딩을 보고 계신 거잖아요. 그럼 앞으로 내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봤더니 이 사람을 메인으로 생각하지 말고요. 나를 정말 메인으로 생각하고 나를 아껴주고 가꿔주라는 것을 의미합니다. 여덟 개의 별 중에요, 내가 가장 빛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라는 거예요. 더군다나 타로카드에서 물은요, 돈을 뜻하기도 하는데요. 물을 콸콸콸콸 버리고 있죠. 나한테 많은 투자를 하라는 겁니다. 다른 어떤 이성한테 투자하기보다는요, 나한테 투자를 하게 될 경우에는요, 더욱더 좋은 사람, 더욱더 마음에 드는 사람, 더욱더 매력적인 사람이 나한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에요. 시간이라든가 금전들을요, 나한테 더욱더 투자하다 보면은 정말 좋은 사람들이 올 수 있고요. 그 사람과의 이별이라든가 헤어짐으로 인해서 아팠던 마음들이 점차적으로 회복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뜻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요, 내가 일 번이라고 생각을 하고 행동을 하게 될 경우에는요, 점차적으로요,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의지가 보입니다. 그 사람과의 헤어짐으로 인한 아픔이라든가 그 사람과의 썸이 끝났다고 해서요, 정말 힘들었던 내 마음들을요, 장애물이라고 놓고 봤을 때 나는 그 장애물들을요, 서서히 맞서 싸워가지고요, 넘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. 자, 보면은요, 막대기들이 이 사람을 들려 막고 있지만요, 이 사람은 근엄한 표정으로 이 막대기를 뛰어넘으려고 하고 있습니다. 더욱더 좋은 사람이 다가오게 하려면요, 우선 내가 좋은 사람이 돼야 돼요. 내가 더욱더 매력적인 사람, 내가 또 속이 꽉 찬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하다 보면은 분명히 지금의 고난과 역경들을요, 충분히 이겨내고요, 정말 좋은 사람 두 명이 나한테 다가올 수 있다라는 걸 뜻하고 있는 미래 카드입니다. 자, 보면은요, 어떤 사람이 펜타클 두 개를 꽉 붙잡고요, 무언가 굉장히 고민하는 것처럼 보입니다. 펜타클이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런데 그 펜타클 두 개를 들고 고민을 한다? 정말 괜찮은 남자 두 명을 두고 고민을 하고 있을 수 있고요. 아니면은 지금의 혼자 있는 상황이 너무 좋아요. 그래서 혼자 있을까? 아니면 정말 괜찮은 남자 한 명을 만날까? 고민을 할 수도 있다는 걸 뜻하고 있고요. 어떤 좋은 상황 두 가지가 나한테 다가와가지고요, 나는 선택을 하는 입장이 될 수도 있다는 걸 뜻합니다. 아무래도 지금은 정말 좋고 매력적인 남자 두 명이 다가온다라는 것이 좀 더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자, 지금 상황이 정말 안 좋고요. 그 사람과의 관계가 잘 이루어질 수 있는 확률은 조금 낮지만요. 전화위복이라고 하죠. 오히려 더 좋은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는 여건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요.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요. 나를 우선 아끼고 나를 조금 더 이뻐하는 마음가짐이 필요하다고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삼 번 카드 리딩 마치도록 하겠고요. 자, 여기까지 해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타로 이선생이었습니다.